안녕하세요. 퍼즐플러스의 퍼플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펭수 굿즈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바로 이것입니다. 네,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구매를 했는데요. 사실 4개를 다 <laughs> 사고 싶었지만 굳이 4개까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일 실사용을 많이 하게 될 이 노란색 머스타드 색깔 펭수 파우치를 구매를 했고요. 종이를 보시면 이렇게 또 펭아! 하고 있는 펭수의 사진과 파우치에 대한 설명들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주머니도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한 이 정도 손 깊이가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와, 완전히 이렇게 열려지는 형태네요. 와, 좋습니다. 아이패드 집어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스티커도 이렇게 넣고 공부하려면 또 필요하겠죠? 이렇게 넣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볼펜도 끼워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와, 정말 알뜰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소재입니다. 그리고 급할 때는 또 <laughs> 펭수 다이어리까지 넣어주면 완성! 이렇게 노란 파우치가 하나 있고요.
구독, 좋아요.
13인치 노트북 파우치인데요. 13인치도 팽아 하는 펭수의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13인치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 짜잔. 이거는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짜잔, 짜잔, 짜잔. 펜까지 완벽하게 짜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두 가지 구성으로 나와 있는 펭수 파우치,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요. 두 가지 사이즈로도 나와 있습니다. 자수도 아주 잘 박혀 있어요.
구독, 좋아요.
때가 타면 어쩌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때가 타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염되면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미지근한 물에 가볍게 이렇게 손세탁 해주시면 충분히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펭수 파우치 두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펭수 덕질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. 펭수 덕후 퍼즐 플러스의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저는 다음 펭수 굿즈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유케 퍼즐, Let's puzzle!